여기가 뭐 하는 곳일까? 난 여기도 굉장히 궁금하거든. 역시 요새인가, 그리고 역시 밤인가. 여기 입구가 어딥니까? 왠지 여기구나. 그늘성, 그늘성. 씨발 놀래라. 아! 아니 씨, 다시 가야 돼? 다시 절로 가야 돼? 아, 와, 씨. 아, 개빡치네. 여기에 save point 없냐 애초에? 저기 보이네, 저기. 자, 달려 일단. Oh, fuck, asshole, man. 여기 올라가 볼까? 귀중한 아이템. 꺼져. 전쟁 처녀의 의수. 외팔의 처녀. 황금 의수. 이 의수 딱 봐도 밀리센트한테 주라고 만들어진 거잖아. 안녕, 또 왔어. 전쟁 처녀의 의수를 그대에게.
Are you giving me this arm? <sighs> Thank you. I am in your debt yet again, I think. If the arm serves well enough, it might be possible for me to wield a sword again.
그래, 너는 검이 어울려. 나중에 나를 도와라. 그 전에 또 뭐 할 게 있나? 여기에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야, 근데 이게 여기에 있었냐? 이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가야 하오? 적사자성? 이미 안에 들어와 버렸네? 이런 게 있었어? 우정을 바쳐라. 각개격파 유효하다. 이 너머에 적이 있다. 뭐야, 싸우는 거 아니었어? 아, 여기 싸우는 데가 아니구나. 아이, 연장. 늑대님 누구세요? 잘생겼다.
As a fellow combatant of the demigods, the way ahead is
라단? 여기에 라단이 있어요? 데미갓? 축제가 시작되기를 기다리자. 친구라고?
Champions! Welcome! The stars have aligned! The festival is nigh! General Radahn, mightiest demigod of the Shattering, awaits you! Champions! Prepare for battle! Defeat the General, claim glory, and grab that great rune! A celebration of war! The Radahn Festival!
라단 축제.
Ah, if it isn't I am the warrior Jar.
누구세요? 정중한 인사? 한번 해볼까? 뭔지는 모르겠지만 물론 내가 금방 뒤지겠지.
Are you the festival?
한번 가자. 무슨 축제인지 한번 구경이나 해보자.
Before we begin, allow me to paint you the full picture.
어이, 갑자기 트레일러가 나오네.
General Radahn is cursed ever to wander, eaten from the inside by Malenia's scarlet rot, his wits are long gone. Now he gathers the corpses of former friends and foes alike, gorging on them like a dog, howling at the sky.
Uh-oh.
But now, we must make merry. The celebration of war! The Radahn Festival!
한 방 맞고 뒤지지 않을까? 아, 문이 열렸다. 야, 이 분위기 뭐냐?
야, 바로 보스야? 오, what the fuck is that? 아니, 씨야, 뭐야, 뭐 하지도 못해. 어허! 일단 피하고. 이건 또 뭐야? 아! 어허! 야, 가지도 못해. 이거 뭐야? 씨, 어이가 없네. 자, 일단 달려. 말 탈 수 없지? 어, 탈 수 있네? 그럼 뭐 얘기 끝났지.
아니야.
<laughs> 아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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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단 아저씨, 덩치가 크시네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어디 갔어? 이건 또 뭐야? 오, 환장하겠다 진짜. 야, 이게 뭐야? <laughs> 아무튼 자, <laughs> 일단 계속 한번 가보자. 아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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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호호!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우후! 우후! 한 방에 뒤져버리고. 와, 마 스킬 봐라 진짜. 그래, 이 정도는 돼야 데미갓이지. 이 정도는 돼야 데미갓이지. 고드릭, 무슨 명함을 들이대? 자, 가자. 돌격! 돌격 앞으로! <laughs> 한 방에 뒤졌어. 진정한 용사다. 난 이거 꼭 깨고 싶어. 깰 수 있을 것 같아. 나한테 오지마, 나한테 오지마, 나한테 오지마. 자, 어디서 온다, 어디서 온다. 어허, 와우. 와, 이거 한 대 맞으면 죽는 거야? 나는 혼자가 아니야. 나는 혼자가 아니야. 나에겐 같이 싸워주는 동료들이 있다고. 너의 패턴은 이제 알고 있다. 아는 줄 알았다. <laughs> 몰랐다. 솔직히 영체를 만들 수만 있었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뭔 소리야?
엘든링과의 서버가 연결 끊어졌다고? 무슨 소리야 이게? 뭐야? 아니 뭐야 이건 또. <laughs> 아니 뭐 살자마자 다시 죽어. 새로운 버전의 업데이트 파일이 필요하다. 자, 아까 못다한 복수의 시간이다. 축제를 시작한다. 라단 축제 가자! 아! 부활 의식을 시작한다. 아하! 와, 타이밍 봐라, 씨. 뭐야 이거? <laughs> 야, 이건 또 무슨 기술이야? 야, 이건 좀 아깝다. 자, 계속 가자. 아하. 호호! 전사들이여, 가자! 끝이 보인다! 가자! 마지막 한 방을 위하여! 우후! 이겼다! 제군들과 함께하여 자랑스럽다. 영광이었다, 이 자식들아.
늘 다른 누군가를 좋아한다.